치즈 맛 한번 넣어볼게요. 짠! 이번에 먹어볼 맛은 허니버터 맛! 과연 어떤 맛일까요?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뭔가 색깔이 특이해요. 뭐지 이거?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어떻게 Honey 그 맛이 날 수가 있지? 아, 뭐 허니버터 그 향이 나긴 나네요. 음, 자, 이것도 짠, 짠. 여기는 치즈인가? 아, 여기는 허니버터 맛이고요. 여기는 치즈 맛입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허니버터부터 처음 먹어본 맛이니까 어떤 맛일까요? 아, 근데 진짜 허니버터 칩 맛이 난다. 치즈 맛은 원래 먹던 맛이니까. 음, 허니버터, 치즈. 뭐가 더 맛있을까요? 저는 치즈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. 제 입맛에는 치즈 맛. 허니버터 나쁘진 않은데 두 개를 선택하라면 난 치즈 맛! 아무튼 둘 다 그래도 맛있다는. 지금까지 부지런티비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